안녕하세요. 김 작가예요. 지난번 가평 유명산 휴양림에 가서 힐링 잘 하고 왔는데 그냥 거기서 끝나긴 아쉽죠? 그래서 근처 맛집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장작불 피워 가마솥에 해먹는 닭볶음탕집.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민기남씨네 솥뚜껑 닭 매운탕. 유명산 자연휴양림에서 차로 삼 분 거리에 있답니다. 방송에도 많이 나온 곳인데요. 주말엔 대기줄을 서야 하지만 전 월요일에 가서 한산했답니다. 장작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는 걸 보니 손님들이 많이 오긴 오나 봐요. 솥이 달궈지면 이렇게 닭볶음탕 재료들을 투하합니다. 국내산 토종닭인데요. 이 인이 육만 원, 어, 남은 음식은 포장도 해준다고 합니다. 선생님,
이 집이 원조 삼십 년 넘은 집이니까, 예, 삼십오 년째일 거예요.
아, 여기가 원조 삼십 년이에요? 이 가평, 아, 가평, 어, 유명산 근처에서. 예.
예.
뭐 좋은 닭을 쓰세요? 뭐 어떤 이 집만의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이 집이 이게 원조 토종닭으로 삼십여 년 했는데, 이 옆집에 좀 일어났어요.
네. 음, 솥뚜껑이 총 열한 개라서 어, 주말에는 좀 대기하셔야 된다고 해요.
예.
이쪽이 대기룸입니다. 기본 반찬인데요. 셀프로 추가 가능하고요. 여기 다녀간 연예인들도 많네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를 때쯤 직원분께서 반찬을 세팅해 주십니다. 닭볶음탕도 구수한 냄새를 풍기며 잘 익어가고 있고요. 다 익어갈 때쯤 깻잎을 아낌없이 투하해 주시네요. 장작불 가마솥 닭볶음탕, 어떤 맛일지 정말 기대됩니다.
는 백 퍼센트 고기 익은 거예요.
아, 감자가 익으면 고기가 익은 거다.
예. 젓가락으로 감자 삭 찔러서 쏙쏙 가면 백 퍼센트 고기 익었어요.
아, 감자를 찔러보면 되겠네요.
예. 감자 먼저 확인하세요.
네, 네. 감자가 익는 동안 잠시 불멍을 때려봅니다. 어, 아직 감자가 약간 덜 익은 것 같네요. 그러면 조금만 더 익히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자가 익는 동안 반찬 시식해 봅니다. 음, 음, 시원하고 깊다. 음. 푹 익은 무김치가 소주를 부릅니다. 드디어 닭볶음탕을 떠서 맛을 보는데요. 집에서 해먹는 거랑 맛이 좀 다르겠죠? 음, 확실히 집에서 해먹는 거하고 다르고 육즙이 더 좀 더 쫄깃쫄깃하다고 해야, 해야 되나? 그리고 조금 더 좀 구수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장작불에 해서 그런지요. 음, 집에서 해먹는 거랑 다르네. 감자? 음, 감자도 푹 잘 익었어요. 소주 한 잔. 이 맛이지?
요리에 불을 어떤 걸 쓰느냐가 이렇게 다르네요. 가스불과는 다른 장작불만의 깊은 맛, 그리고 야외에서 먹는 이 기분까지 더해지니 이 맛에 여기 오는 거겠죠?
음, 쫀득해지네. 음, 뭐 가스나 인덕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장작불에, 장작불로 하니까 뭔가 양념이 좀 더 쏙 밴 것 같은 느낌?
이번엔 깻잎을 먹어보는데요.
이제 좀
양념이 촉촉히 배인 깻잎 맛이 고기보다 더 맛있네요. 마지막 활용정점은 볶음밥. 이거 안 먹으면 섭하죠. 육즙과 양념, 참기름까지 더해져 맛의 풍미가 폭발할 것 같은 볶음밥. 어떤 맛일지 상상이 가시죠? 여러분이 상상한 그 맛을 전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볶음밥의 백미는 이 누룽지. 박박 긁어 먹으니 완전 꿀맛이에요. 고기에서 시작해 깻잎을 거쳐 마지막 볶음밥 긁어 먹기까지 장작불 솥뚜껑 닭볶음탕의 여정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도 하루쯤 시간 내어 가평에서 좋은 공기도 마시고 맛있는 음식으로 힐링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